학생 때가 기억나네. 사진 찍어.
아, 그러면 이제 끝났어요.
여자, 여자애들 다 이러고.
아, 어떡하니?
여러분, 이렇게 저희가 오늘까지 활동이 끝났습니다. 행복했죠? 네. 금방까지 너무 행복했죠? 맞다 그래. <laughs>
네, 어, 방금 찍은 사진들은 다들 여러분들께 다 쏴드릴 겁니다. 빵야, 빵야, 빵야. 네. 자.
아셔야 될 게 여러분들 각자 다 동영상을 찍고 있었기 때문에 다른 분들의 비디오에
혹시 영상, 혹시, 혹시 영상 올리실 때 다른 분들 모자이크 없이 올려주셨으면 좋겠어요. 네, 다들 표정 궁금하니까. 네.
네. 네, 다들 너무 수고했어요.
이제, 어, 아시죠? 뭔 말할지. 몰라요? 그럼 알게 해줄게요. 자, 지금 이제, 아, 시간 많이 남았네. 아, 오 분 남았네. 안 돼요. 네, 그런 거 없어요.
제이제이 무대가
네.
음,
아, 뭐 하고 싶은 말 있으세요?
마지막이 아닐 수도 있어요. 괜히 의심심장하게 끝내고, 뭔지 알죠? <laughs> 모르죠. 또 어떻게 또 스페셜로 무대를 쓸지. 여기까지만 할게요. 마무리 멘트를 하고 사 분 뒤에 네, 오십 분까지는 할 수 있으니까. 예? 네? 아, 정가까지 안 돼요.
예, 아, 정, 정, 정각까지?
뒤에 저희가 뭐가 있기 때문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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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아닌데?
어떻게 알아요?
어, 그거 아닌데?
아, 그것, 그것도 하는데 딴 것도 있어요.
그게 아니라 우리 미팅 있는데, 미안.
어떤 미팅?
네? 저 그, 선 봐야 돼서.
<laughs> 아, 네, 결혼하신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laughs>
저희 그, 암묵적으로 좀 비밀적인 저희 회사 내에서 약간 미팅이 있습니다. 네.
큰일 났어요, 지금.
큰일 났어요. 네? 팬미팅 해요? <laughs> 수고하세요. 꿈속에서, 꿈속에서. 네. 꿈속에서.
아, 꿈속에 다 출연하실 건가 봐요.
네? 제가 요새 꿈을 안 꿔요.
<laughs> 오, 대단한걸?
제가 요새 꿈이 없어서 꿈을 꾸질 않습니다.
저 아까 꿈꿨잖아요.
아.
차에서 자다가. 손가락이 너무 아픈 거예요. 그래서 깼어요. 진짜 웃기죠? 근데 아무렇지도 않았어요.
한 번만 더 해줄래? 한 번만 더.
아니, 안 해요. 나 빈정상해서 못하겠어.
아, 그러길래 왜 상황이겠어요?
그 말 나올 줄 알았어. 누군가가 어 귀여워 이럴 줄 알았어. <laughs>
와, 이게 귀여워?
아니래요, 아니래요. 아니야, 아니야. 알아요, 아닌 거.
자, 여러분. 아니, 내가 내 눈 가지고 보지도 못해요?
아, 눈물 빼야겠네, 이거.
미안합니다.
자, 한 번 더 해주세요. 아니야. <laughs>
미안합니다. 네.
야, 사인회는 마지막이 아닐 수도 있어요. 어? 알아요?
어떻게 알아?
네. 네, 맞아요. 활동은 마지막이에요. 하지만 스페셜 무대가 있을 수도 있다는 거. 오.
뭐야? <laughs> 뭐야, 이거?
아, 나 지금, 아, 그냥 쳐봤어. 저기, 그 일일이에 좀 전화 좀 해주세요. <laughs>
네, 저기요, 여기 이분 퇴장하신다고 하십니다. 네. <laughs>
저 twerking, 아, 진짜 이게 또.
네? 비보이는 뭐 맨날 보잖아요.
Work, work. 똑같다, 똑같다.
와우.
변하질 않는데.
수고하세요.
아니, 형, 하면 난리 나요.
수고하세요.
다음에 제가 게임했을 때 벌칙을 시킬게요. 저 알죠? 머리 잘하는 거, 머리 잘하는 거.
그래, 그래도 안 할 거예요? 그래도 안 해요. 네.
만약 아가새가 원하면.
네?
아, 원하는데 안 하겠다? 오케이, I got it.
하...
오케이, 접수했어, 접수했어.
해주고 싶은데 제 몸이 안 돼요. 그거 하면 허리가 아파서. 아, 허리가 아파요. 네.
이러고 연습실 가면 비보이도 한다.
아, 근데 진짜로 비보이 하는 거는 허리가 안 아파요. 왜냐면은 전체적으로 다 힘을 주고 있기 때문에 딱히 안 아픈데, 이거는 이게 twerking은 순간적으로 이렇게 힘을 딱딱딱딱 줘야 돼서 그거 할 거예요.
그럼 전체적으로 twerking 해주면 되잖아요. 그러니까 엉덩이만 하지 말고 몸.
아니, 왜냐면은 전체 <laughs> 아, 네.
<laughs> 네, 감사합니다. 네, 오십 분이네요.
네. 어, 오십 분입니다. 아, 자비롭게 딱 오십오 분까지 갈까요? 오십오 분 어때? 오십오 분 어때? 쇼부 보자.
그래도 될까요? 우리 팬분들을 위해서.
스페셜 하니까, 스페셜 해야 되니까 오십오 분.
운전만, 운전 빨리 해줘요.
괜찮아요?
네.
어때요? 자, 네.
된대요. 네.
아니, 근데 뭐 사실 딱히 뭐 할 얘기가 어떤 거 뭐. 네. 그러면 누워있어도 돼요, 혹시? 네! 아니요, 죄송합니다.
그럼 제가 사뿐히 지려밟고 갈게요.
네. <laughs> 고마워요.
네.
네. 아, 네, 없죠. 그거는.
제가 시킬게요. 다음에 그래서 허쉬! 형이 그 뱀뱀이 했던 허쉬 했으면 좋겠다.
<laughs> 그건 안 할 것 같아요. 네. 근데 허쉬가 원래 아 그렇구나 그렇구나 그렇구나.
뱀뱀 했던 거 있잖아. 그 배꼽 뒤 입고 했던 거.
아, 와, 씨, 세상에 진짜 큰일 났네.
우리가 보고 저희가 그때 뱀뱀 보고 깜짝 놀랐거든요.
걔가 배고, 배터리 없어서 다행이지 배터리 있었으면 큰일 날 뻔했네 진짜. 그
네. 아, 잠깐만요. 아, 이건 좀 아니다. 지금 비디오 좀 지워줘요. 자체 편집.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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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You know? 아, 상상돼가지고.
아, 미안합니다.
어, 유겸이가 상상했어. 으아! 이게 큰 애가.
아, 걔 아주 걔 아주 안 될 브이앱을 했던데.
아씨, 아씨.
아, 혼내달라고 아주 혼내야 되겠어요.
아, 진짜 죄송해요. 아, 우리가 단속을 했어야 되는 건데.
이거 말렸어야 되는데. 아, 아쉽다. 거기 내가 있었으면 이렇게 베개로 이렇게 새끼야 이렇게.
유겸이 쇄골이 다 참,
정신 안 차려! 이 각박한 세상 속에서.
유겸이 피부가 참 하얗더라.
네? 네. 네?
네?
그렇게 정색하면서 얘기를 하면 해야 될 것 같잖아요, 뭔가. 네, 근데 안 할 거예요. 네.
그냥 자지 말고 있어봐요, 오늘.
네.
뭔가 있을지 누가 알아요.
<laughs> 근데 아침까지 샜는데 뭐 아무것도 없어. 어?
시계 안 봤, 나 저기, 나 비친 날 봤어요. <laughs> 자기가 강해가지고.
나도 시계는 안 봤고 저기 시계에 있는 색깔 있잖아요. 보라 색깔. 알아요? 알아요.
좋은 대사예요, 그거.
네. 알아요.
네, 아.
뭐 할 얘기 없나? 뭐, 뭐 또 오십오 분까지.
궁금한 거 있어요, 여러분?
네.
뭐요? 아, 진짜 시간이 일도 안 나요. 네?
슈퍼스타는 그 아디다스 신발 이름이 슈...
이건 좀, 아니, 팀으로서도 좀 아닌 것 같아요.
야, 정호아, 너 경고다.
내가 그만해도 돼?
어?
그죠?
그만.
아, 예.
<laughs> 네. 또 다른 거.
이제 궁금한 게 없나 보다.
하긴 알 거 다 알죠. 글쎄요, 모르겠어요. 네?
아니에요. 내년에 꼭 할게요.
올해 안 할 것 같아요. 네.
약속해요. 내년에 할게요.
올해, 올해 안 할 것 같아요. 네.
어, 진짜 아직도 에세이에서 못 나왔어요. 어떡해요. 죄송해요. 그 비싼 거일 수도 있어요.
죄송합니다. 그,
또 궁금한 거 있어요?
또 다른 거.
잘 지내야 해. 자동이다, 자동.
아프지도 말고.
항상 웃는 모습 절대 잃어도 돼. 혹시나 힘들어질 때면 절대 찾아오지 마. 네 얼굴 보기 싫으니까 나는 제발 떠나가. 예.
그거 아닌데? 이렇게 오, 이렇게 오해가 되니 참 반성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나쁜 남자의 표본이다, 그죠? Take me high. <laughs> 왜 갑자기 손을 <laughs> 다음에 열심히 해볼게요.
아, 네. 이쪽에서 짝 됐다고, 시간 됐다고.
아,
제 목을 자를 기세로 이렇게. 장난이야, 장난, 장난. 알겠어. 네, 억울해요. 네, 일단 사과해야지 또 가가지고 장난쳤다고.
자,
미안합니다.
저희는 이제 돌아가 보도록. 네?
이거 가시나 이거 해주면 안 돼요? 선미 가시나?
오, 잘하시는데요? 저 찍어주세요. 하나, 둘, 셋. <laughs>
아, 이거 해주면 안 돼요?
자, 우리 이제
이거, 이거?
왜, 아니.
봤어요, 뒤에서? 저 뒤에서 했었는데 안 봤구나, 네. 봤으면 이제 마무리 인사를 드리고.
네. 자, 어쩔 수가 없어요.
네.
오늘 요즘에 참 하늘 맑아요, 그쵸? 기분까지 좋아지는데 아, 변치 않고 그 기분 계속 좋았으면 좋겠네요. 네. 갑자기 <laughs> 아, 갑자기 내 마음속에 어딘가에서 진지가 이렇게 아우.
강연인 줄.
예, 어, 뭐, 어, 맞아요.
형이 이 말 해도 되나?
아, 안 돼요?
이 말하면 안 되죠? 안 되죠?
아, 안 돼요, 안 돼요.
네.
자, 삭제! 그 부분 편집.
못된 말 삭제 죄송해요.
저, 그,
저희끼리 막 장난칠 때 하는 말인 건가요? 죄송해요.
네, 잊어주시고, 어, 잊어주시고, 다들 오늘 좋은 밤 되시고, good night.
죄송해요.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네, 어, 네?
네, good night, good night 브이앱 할게요. 네.
진영이가 안 돼요. 예!
형이랑, 아, 그래, 형이랑 같이 할 거예요. 네.
<laughs> 꿈 깨시죠? <laughs> 장난이에요. 아, 오늘 밤에, 예, 오늘 밤, 아, 장난치는 게 너무 재밌어요.
아, 이럴 때 세상 밝아요. 네.
아, 너무 좋아서. 그래서 제가 장난이 좀 짓궂어서, 예, 상처받지 마세요. 그냥 가볍게 넘기면 돼요. 그냥 이렇게 발로 이렇게 탁, 이렇게. 그러니까, 아, 오늘 밤에 뭐, 뭐 있을 수도 있죠.
자,
네. 자, 지금 이제 인사를 드릴게요. 자, 둘, 셋. 지금까지 제이제이 프로젝트였습니다.
제이제이 프로젝트였습니다.
장난치는 거에 너무 상처받지 마요. 알겠죠?
여러분 조심히 가요.
안 받는다고? 받게끔 해야 될 것 같은데, 그러면?
진영이 잘 가. 진영아 수고했어. 안녕.
진짜 가이드가 핸드폰에 없어요.
조심히 가요. 와, 잘 가요.